서울법대 내란과뿐만 아니라 또 육사 반란과가 맹활약을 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 사람들이 제가 예전에 그 군검찰에 있을 때 이제 이 사람들 그 장성급들 뭐 이런 사람들 얘기하는 걸 보면 지금 말씀하시는 이 군의 지휘 체계가 어떻게 유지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자기가 거기서 이 굉장히 존중받고 행세를 해야 되니까 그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단 말입니다. 상명하복 체계에서. 그러니까 자기 하급자들한테 늘 일상적으로 그냥 지나가는 말처럼 물어보는 말이 있고 그걸 되게 가르쳐 주려고 하는 얘기가 있어서 제가 너무 깜짝 놀랐는데 투스타 정도 되는 사람이 중령이나 대령한테 너는 충성의 의미가 뭔 줄 알아? 이렇게 물어봐요.
음.
그러면은 그 부하들이 아니 국가를 최우선적으로 생각하고 뭐 국민을 지키고 뭐 이런 식의 이제 교과서적인 얘기, 그 맞지도 않지만 그 얘기를 또 합니다. 그러면 그런 건 너무 추상적인 얘기고 충성은 직속 상관에 대한 복종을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그 복종이 이어지게 되면 결국 통수권자인 대통령한테까지 닿아가지고 국가를 대표하는 대통령에게 복종하는 것이 충성의 핵심이고 요체고 그거면 다 되는 거야.
어.
그 나치의 조직 이론하고 거의 똑같은.
예, 그렇게.
그럼 그럼 부하들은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그냥 상사가 판단하고 상사가 판단하고 상사가 판단하는 거예요?
예, 이 이론이 그러니까 그대로 적용되고 있는 왜 그게 작동하는지를 이 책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대한민국 군의 정신적인 뿌리가 이 사람들이 왜 홍범도 장군 흉상을 그렇게 치우려고 하고 광복군의 역사를 부정하려고 하는가.
음.
이들의 뿌리가 일본 육사에 있잖아요. 음. 천황 기관설, 천황이 통수권자라서 모든 것을 지배한다. 네. 이런 거에 기초를 두고 있고 그거는 다 독일의 이 프로이센 시절부터의 군국주의 이론을 그대로 이 사람들이 그때 유학생들이 가가지고 그 공부해가지고 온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한번 제대로 정리를 하지 못하고 그런 철학적 기반 위에서 군인이 딱 군대가 성립이 되니까 우리는 뭘 지켜야 되는 거야? 이거에 대한 개념이 정립이 안 돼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충성이 뭔지를 모르고 음. 헌법을 지켜야 되는 게 국군의 기본적인 사명이라는 것도 모르고 그러니까 당당하게 직속상관에 대한 충성, 음. 복종을 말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